안녕하세요. 건강한 요일의 앨리스 장두열 원장입니다.
실리프팅에 쓰이는 실의 종류를 알고 싶어요.
실리프팅의 실이 상당히 많이 발전했습니다. 근데 그 발전하는 과정에서 우리나라가 세계 속의 중심에 있었기 때문에 사실 실리프팅은 K리프팅이라고 해서 되게 전 세계적으로도 우리나라가 많이 각광받는 분야입니다. 옛날에 나왔던 모노실이라는 실은 아주 가는 실이에요. 그런 실을 이제 집어넣음으로 인해서 염증이 생기고 그 염증으로 인해서 섬유화가 생겨서 지방을 감소시킨다든지 아니면 또 피부도 좋게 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효과를 내는 실도 있고요. 돌기실은 실제적으로 가시가 달려가지고 이 돌기실을 지방층에 넣어서 방향성을 가지고 당겨주는 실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실도 있고, 또 실을 막 두껍게 막 꽈서 만든 실도 있어요. 근데 그런 실은 우리가 이제 그 파인 부분들이 있잖아요. 뭐 눈밑이나 팔자 그런데 데 넣어서 파여 있는 부분을 올려줘서 볼륨을 만드는 그런 효과를 내는 실도 있습니다. 실을 뭘로 만들었는가, 그런 게 이제 되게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많이 쓰는 재료가 이제 PDO라는 재료고요. 그다음에 PCL, PLLA라는 재료도 이제 쓰게 되는데요. 그 중에서 이제 PDO라는 그런 재료는 보통은 우리가 8개월에서 9개월 뭐 그 정도 되면은 실을 갖다 넣었을 경우에 다 녹는다고 얘기를 해요. 근데 실제적으로 환자분들을 보다 보면은 환자분들이 그때 다 녹는다고 느끼는 게 아니고 그 이후에도 어느 정도 효과를 느끼게 되는 거거든요. 그 과정에서 콜라겐을 많이 형성해 가지고 힘이 없는 조직을 힘이 있게 만들어 주는 거죠. 그래서 실은 안에서 녹지만 섬유화된 조직들이 지지인대처럼 작용을 해서 좀 더 효과가 오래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.
실리프팅, 어느 연령대에서 가장 많이 하나요?
실리프팅은 특별한 연령대는 없는 것 같아요. 연령대마다 자기가 원하는 부분이 다 다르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보면은 한 20대 어린 친구들은 V라인에 대한 욕구가 되게 많아요. 최대한으로 V라인을 만들기 위해서 가장 강력한 시술, 그래서 실리프팅을 원하시는 경우가 제일 많은 것 같고, 한 40, 50대 정도 되시는 분들은 기기치료 같은 걸 많이 받아보신 분들이거든요. 그래서 그 기기치료를 받아보신 분들이 기기치료에 좀 만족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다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더 확실한 시술을 하기 위해서 하는 경우, 50, 60대가 넘어가시는 분들은 정말로 강한 시술이 필요하죠. 거상이라는 수술을 하기 위해는 뭐 흉터도 생기고 수술이니까 두려움도 있으시고, 그랬을 때 실리프팅을 통해서 좀 간단하게 시술을 하는 걸 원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
실리프팅의 주요 시술 부위 및 방법은?
가장 많이 시술하는 부분은 가장 많이 늘어진 곳이거든요. 그래서 제일 많이 늘어진 곳이 이제 심술보라고 이제 말씀들을 하시잖아요. 그 부분에 살을 올리는 게 제일 많이 하시고, 팔자주름 위에 지방층을 올리는 시술, 그런 부분들을 제일 많이 하십니다. 그 이외에도 이마를 올린다든지 뭐 코를 올린다든지 뭐 그런 시술도 이제 하고 있어요.
실리프팅을 했는데 피부가 좋아지는 효과도 있다는 게 사실인가요?
모든 실들은 다 피부가 좋아져요. 왜냐하면은 집어넣게 되는 과정에서 약간의 염증이 생기고 그 염증으로 인해서 우리 몸속에 있는 섬유아세포라는 세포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세포들을 활성화시키게 되면은 그 세포들이 콜라겐을 엄청나게 많이 만들어줘요. 콜라겐을 만듦으로 인해서 결국 나중에 피부가 좋아지는 결과가 생기게 되는 거죠.
이런 사람들은 실리프팅 비추한다.
우리 얼굴은 뼈도 있고 그 위에 근육도 있고 그 다음에 지방층 피부가 이제 형성이 돼 있거든요. 근데 이제 뼈가 일단 많이 이렇게 막 발달하신 분들, 그런 분들은 실리프팅을 해도 이 뼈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효과가 좀 적어질 수 있죠. 그리고 근육이 너무 발달하신 분들, 특히나 이제 여기 우리 저작근 같은 것들, 그런 것들이 너무 발달한 경우에는 효과가 떨어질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또 그 저작근만 있는 게 아니라 귀 뒤쪽으로 또 침샘도 있죠. 그리고 이 밑에 이제 하악골의 아래쪽에도 침샘이 있습니다. 이제 그런 것들이 좀 많이 발달하신 분들, 그런 분들은 실로 아무리 당기려고 해도 이제 그런 것들이 방해가 돼서 잘 안 되는 경우가 있고, 또 한 가지는 지방층이 너무 많으신 분들, 그 지방이 너무 많고 얼굴이 두꺼우셔가지고 무거우신 분들, 그런 분들은 실로 아무리 당기려고 해도 생각보다 잘 안 올라가고 또 올라간 다음에도 잘 처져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은 사실 실리프팅에는 적합하지 않다고 보셔도 되겠습니다.
실리프팅 부작용 없이 성공하는 꿀팁 알려주세요.
실리프팅은 정말 제가 경험으로 봤을 때는 정말 시술하는 사람들의 그 스킬에 따라서 되게 많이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실을 넣는 방법을 우리 3차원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. 일반적으로 우리가 실리프팅을 하기 전에 디자인이라고 하는데, 예를 들어서 주름이 이렇게 있으면은 주름을 올리기 위해서 그 수직되는 방향으로 조직들을 이렇게 올려주게 되는데, 지방층에다 아주 정확하게 넣고 지방층에 또 밑에 있는 SMAS라는 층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약간의 근막 같은 그런 개념인데, 그런 그 층을 제대로 공략을 해야지 좀 더 효과가 좋게도 나오고 오래가는 결과가 나옵니다. 그래서 3차원적인 구조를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들이 좋은 경험을 가지고 시술했을 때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얘가 들어가서 어느 정도의 시간이 돼서 섬유화가 돼서 완전히 안정이 될 때까지 시간이 필요합니다. 보통 이제 우리가 한두 달 정도를 얘기하는데, 그동안에는 우리가 실하고 조직하고가 잘 유착이 될 수 있도록 기다려줘야 돼요. 그래서 그 동안에는 너무 입을 크게 벌린다든지, 또 아나운서 분들, 입을 많이 움직이시는 분들, 그런 분들도 좀 조심은 하셔야 합니다. 그래서 입을 움직이지 않는 것들이 생각보다는 제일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실리프팅은 누가 하느냐에 따라서 되게 변수가 많은 시술이거든요. 그래서 어떤 실을 사용하는지, 또 얼마만큼의 경험을 가지고 어떤 디자인을 가지고 하는지, 실리프팅의 일시적인 효과만 중요한 게 아니고 실을 넣었을 때 정말로 이 실의 효과가 오래가게 하는 미래를 준비하는 그런 시술을 하는 그런 고민들을 많이 하는 의사 선생님들이 많이 계신데요. 그런 시술을 해야지 좀 더 효과적으로 그리고 또 오래가는 시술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